성공은 외로운 길일 수 있습니다. 험난하고 거친 길일 수 있습니다. 누구나 걸을 수 있는 길은 아닙니다. 남을 따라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결코 알지 못합니다. 오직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만이 진정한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혼자 나는 새의 날개가 가장 강하고 혼자 걷는 이들의 방향이 가장 확고합니다. 대부분은 살아가기 위해 타인의 도움, 관심과 인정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나는 다릅니다. 나는 주목받을 필요도 인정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성장합니다. 내 말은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 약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혼자 가야만 강해진다는 뜻도 아닙니다. 이 말은 오직 홀로 싸우고 있는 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언제나 어울리지 못한다고 느끼는 사람들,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다고 느끼는 사람들, 그 모든 이들을 위한 말입니다. 그들이 믿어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믿는다면, 스스로 해낼 수 있다면 아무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멋진 순간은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당신이 진실을 말하며 당신 자신과 함께할 때 찾아옵니다. 그때야말로 진정한 존중과 사랑을 얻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답게 사는 용기를 가진 이들을 좋아합니다. 가슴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용기 있는 사람들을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너무나 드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기를 꿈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길을 보여주십시오. 계속 걸으십시오. 자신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모든 것은 잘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당신은 자신을 더욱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을 뿐 아니라 다른 많은 이들에게도 영감을 주게 될 것입니다. 나는 홀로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덕분에 나는 혼자서도 강해졌습니다. 나는 강합니다. 멈출 수 없습니다. 내 안의 힘은 결코 꺾이지 않습니다. 고통이 나를 강하게 만들었고 투쟁과 어려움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인격을 내 안에 만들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더 깊이 감사할 줄 알게 되었고 더 큰 연민을 품게 되었습니다. 나는 어둠 속 깊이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더 깊고 더 선명하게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내면의 거대한 도전을 마주했고 이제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나는 모든 도전을 하나하나 파괴할 것입니다. 나는 지금의 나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견뎌낸 내가 자랑스럽습니다. 계속 걸어온 내가 자랑스럽습니다. 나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나는 진정한 나로 살아왔기에 이제는 진짜 나 자신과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존중받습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나 자신을 존중하기 때문입니다.